아, good morning입니다. 어제는 밤에 도착해 가지고 약간 정신이 없었는데, 나짱시가 다행히 날씨 굉장히 좋네요. 저는 뭐 관광객들 돌아보는 그런 코스를 뭐 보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따라온 거라서. Welcome to 냐, 아이고 제가 가렸네. 짱.
쎄나미형.
Nha Trang이 여기가 바닷가를 끼고 이렇게 쫙 도시가 이제 발달되어 있는 관광도시죠. 완전 휴양도시. 여기에 그렇게 저기 소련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여기 초기에. 지금이야 이제 많은 저기 국가에서 오지만 초기에는 이 휴양지로서 러시아가 좀 많이, 베트남하고 러시아는 그 베트남 전쟁 때도 러시아의 지원도 있었고, 뭐 사상도 비슷하고 레닌 저것도 따르고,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하고는 친해요. 근데 어쨌든 러시아 사람들이 여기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다양하게 Nha Trang이라는 데 그때보다 더 많이 알려져 가지고, 저는 덜 알려졌을 때 Nha Trang을 한번 와봤었는데, 저 앞에 보면 빈펄랜드라고 이제 섬에 글씨가 써 있어요. 보이나? 그치? 빈펄. 저기는 빈그룹에서 통째로 저 섬을 개발하면서 저기에 이제 놀이시설, 리조트, 저런 것들을 만들어 놨는데, 이제 허니문 여행으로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 꽤 있어. 예. 모래사장을 살짝 걸어볼까? 모래는 그 해운대 비치 그런 모래가 아니라 약간 굵어요. 여기 보면 이제 파라솔들이 있죠? 저 파라솔들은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돈 주고 뭐 자리를 팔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 5성급 호텔들이 보통 자기 앞에 있는 그 모래사장 저기를 프라이빗 비치처럼 이렇게 점령을 해서, 물론 점령비는 주겠죠. 그 시에서 뭐 이게 자기 땅이 아니니까. 어쨌든 그 투숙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를 이용을 합니다. 가보면은 부분적으로 이렇게 자기 앞에다가 이렇게 파라솔들을 쭉 깔아놓은 게 이제 쭉 보입니다. 아이고, 여기 앉아서 맥주 한잔 하고 싶다. 야, 얼마나 좋아. 이렇게 그냥 와서 쉬는 거요. 응? 너무 고민하지 맙시다. 살아가면서 고민이야 죽을 때까지 끊이질 않는 거겠지만 <clears throat> 가끔은 내려놓고 이렇게 쉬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참 여유로운, 응? 그런 곳이죠.
Nha Trang의 비치에서 한 블록 들어온 곳을, 골목을 지금 거닐어 보고 있습니다. 전신 마사지. 한글로 다 써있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긴 하나 보다. 베트남 음식 한국말로 다 써있어. <laughs> 여기도 베트남어 못해도 지낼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도의 장소인 것 같은데? 그거 뭐야? 풋 마사지 전문 세안, 머리 감기. 그죠? 잘 되는 게 휴양지, 관광지니까 호텔, 마사지, 식당. 이건 해산물 식당이네. 우후, 바닷가재. 야, 랍스타 아니야. 우. 지금 구글 지도창을 옆에 켜놓고 그렇게 지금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 시장, 마켓. 뭐 하여튼 구경하고 거기 한번 둘러보려고요. 네, 도시가 크지 않으니까 걸어다닐 만 하니까. 근데 저쪽에 여기는 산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구경하려고 관광 코스로 가면은 차를 이용하든지 잘 아는 현지인과 함께 오토바이를 이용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뚜벅이로 해야죠. 자, 창포 Nha Trang Xin chào quý khách 어서 오세요. 담시장. 한번 들어가서 살펴봐야죠. 아이고 뜨거워라. 겁나 뜨거워. 시장 센터 말고 시장 바깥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바퀴 쑥 돌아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저 안에도 일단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이고 여기도 벌써 한글로 써 있는 거 봐. 신선한 과일 주스 티. 응? 아, 시장을 중심에 놓고 양 옆으로 한번 쭉 훑어서 시장에 와서 이렇게 이제 국수 한 그릇 시켰어요. 여기 옆에 있었네. 가지고 올 필요 없네. 고추, 짠. 이게 짠이라고 그래가지고 되게 쉬어요. 나는 소독 역할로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자, 한번 먹고 먹어봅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우연찮게 앉아서 먹은 분보인데, 어? 외국인이라고 좀 더 받네. <laughs> 참 어이가 없네. 맛은 좋았는데. 그래서 얼마? 5만 동 내시오. 3만 5천 동이면 되는 걸 3만 동이나. 자, 일단 식사를 했으니까 한번 돌아봅시다 다시. 아니, 이미지가 저기 시장에서 국밥 파는, 어? 저기 어머님 생각 비슷해가지고 한번 샀더니만 외국인이라고 더 받는다는 거 그냥 대놓고 얘기하네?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그래서 현지인하고 다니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응? 함부로 이렇게 사기를 못 치니까 베트남 말을 조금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당합니다. 먹는 걸로 치사스럽게, 그죠? 요거는 오래된 시장 건물 옆에 새로 진 건물인데 똑같은 시장 안에 있는 거죠. 경서 8번 담시장 8번 게이트. 한가합니다. 확실히 호치민에 비하면 정말, 이쪽으로 가보자. 정말 한가하네. 2층은 주로 옷만 파네. 호치민에 있는 그 안동시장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훨씬 사람이 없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시장에. 한국말이 너무 많이 들리네. 아, 이렇게 생겼다네. 정말이야? 오, 상점 너무 많다. 응? 저기다 보니까 건어물이 많네. 바닷가긴 바닷가 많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네. 나 말고. 아, 한국 분들이야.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이렇게, 예?
담시장에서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면서 쫙 이렇게 놓고, 이 모든 게 잔당 25,000원. 우리가 이제 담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 말에는 덤이에요. 덤, 덤. 저덤, 덤시장. 그러니까 그냥 한국에서는 그냥 담시장이라고 부르네. 베트남 커피. 어이, 저 아줌마 씨 기분 나쁘네. 국수 한 그릇이 5만원씩 외국인이라고 5만 동씩 받아 먹으니까 현지인처럼 좀 싸게 좀 해주지. 에이. 아, 참고로 여기도 한국말 하면은 통하네요. 다 통합니다. 다 한국말로 써있어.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덤시장. 한국에는 담으로 알려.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 너무 한가해 보여서 일로 왔어요. 여러 군데 있지만 누군가가 스타트를 끊어야 그 다음 사람들이 오지. 커피. 시원한 커피 한 잔. 안녕하세요, 오빠. 이제 한 사람 앉아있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니까, 가게에서. 분명히 내가 앉아있으면 손님들 올 거야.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 오케이. 봤지? 그거잖아. 망고 스무디도 커. 커피 사이즈랑 같은 거야. 두 개씩 했어, 일부러. 이야, 관광객이 많이 오구나. 한국 사람들 거의 여기다 다 관광버스가 쏟아놓네. 응? 짜덤. 자, 이렇게 시장 탐방은 이렇게 이걸로 끝. 오후 시간인데, 저기 좀 한번 찾아가 보려고요. 해산물 시장. 잘 찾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찾아가 봅니다. 아, 여기 맞네. 여기서 그 해산물 시장이라는 데를 없애고, 보통은 해산물 시장이 없어지면 그 옆에 임시라도 이렇게 해놓는데 그냥 아예 그냥 싹 없애버렸네. 이게 지도상으로는 해산물 시장이라 나오는데 지금 보니까 크게 공사를 호텔 짓고 있네. 에이. 아, 저렇게 짓 건가 보다. 아, 아무튼 해산물 시장 찾기 실패. 예, 길거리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리도 아프고 하도 돌아다닐 때 막 식사를 하려고 간단하게, 그치? 뭐 혼자 다니는데 뭐 럭셔리 하는데 갈 수가 없잖아. <laughs> 그래서 여기서 뭘 시켰냐면 해산물 볶음밥하고 그 다음에 망고 깎은 거, 주스, 스무디 이런 거 말고 깎아달라고 했는데 말귀를 잘 알아들었겠죠? 내가 말도 잘했고 말귀도 잘 알아들었네. 이렇게 깎아왔습니다. 망고 먼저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나? 살짝 쉬면서 되게 맛있네. 볶음밥은 패스트푸드답게 이렇게 나왔네요. 한번 먹어보고 간장을 살짝 넣던지. 간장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좀 짭짤한 가지에서 핫소스를 넣어서 먹어야 돼. 핫소스를 넣어서 한번 봅시다. 요게 파란 게 요게 고수죠, 고수. 맛있어요. 내용은 괜찮은 것 같아요. 관광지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 치고는 괜찮습니다. 이게 볶음밥하고 망고 깎은 거 먹고 맥주 한 잔 해서 총 금액은 13만 동 나왔습니다. 아이고, 맥주 한 잔 들어갔더만 딸딸하네요. 들어가야겠네요. 날도 어두워지고 어두워지니까 수영하러 많이들 나가네요. 이렇게 찾기 쉬운 호텔을 구글은 뺑뺑 돌려가지고 여기 참 정겨운 곳이네. 어? 골목에 딱 이렇게 마사지 집이 골목만 이렇게 한 5개 넘는 것 같아. 이 골목 끄트머리에 위치한 호텔인데, 아, 여기네. 아, <laughs> 삼성급. 야, 아, 찾기 어렵다, 이씨. 발코니 분명히 맞아, 발코니. 체크인하고, 아이고, 여권을 안 맡기면 10만 동 내놓으래. 재밌는 곳이네. 이건 몇 호야? 아, 여기네. 아, 805. 룸은 괜찮아 보일 것 같은데?
오, 룸은, 좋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괜찮아요. 룸 괜찮습니다. 화장실도 변기 있고, 세면도 깨끗하고, 욕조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깨끗하네요. 야, 이 정도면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저것도 있네. 드라이기도 있네. 드라이기 있는 데는 괜찮은데요. 수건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어우, 발코니라고 했어. 엄마? 이건 뭐요? 발코니는 발코니인데 비치 쪽이 아니라 시내가 보이는 발코니네. 그래도 만족합니다. 시내가 보여도. 여기도 나름 조용하네. 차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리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